놓치면 후회할 인연. 세상에는 우리가 만나야 할 사람, 반드시 만나야만 하는 인연들이 있습니다. 그 인연을 놓쳤다면 많은 부분에서 후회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연을 놓쳤을 때 후회한 적이 있나요? 이 글에서는 놓치면 후회할 인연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은 그 자체로 특별한 인연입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내 이야기를 들으며 공감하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친구이자 인연이죠. 그런 사람을 놓치면 우리는 늘 외로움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말을 듣고 당신의 아픔을 함께 나누는 사람이다. 괜찮을 때 기꺼이 기뻐해주는 사람. 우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기뻐하는 사람은 진정한 친구입니다. 괜찮을 때 힘들어하지 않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사람은 매우 소중한 인연이죠. 그런 사람을 놓치면 우리는 항상 혼자서 기쁨을 쌓아가야 합니다. 그 기쁨을 나눌 사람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인생에서 기쁨을 함께 나누는 사람과의 관계는 영원히 이어지기를 바란다. 힘들 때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사람. 삶에는 힘든 순간들이 다가옵니다. 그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려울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은 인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런 사람을 놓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의 가치와 의미를 알지 못한 채 지나갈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진정한 친구가 무엇인지 깨닫는다. 실수를 이해하고 품어주는 사람. 우리 모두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어떻게 다루는가입니다. 실수를 이해하고 품어주는 사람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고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그런 사람을 놓친다면 우리는 실수에 대해서 늘 두려워하며 자신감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실수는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의 일부이며 그것을 이해해줄 사람이 중요하다. 나를 걱정하고 응원해주는 사람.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나를 걱정하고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만큼 더 용기를 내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 사람이 없다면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만 싸워야 하므로 더 많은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응원은 나를 위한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 성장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는 사람. 우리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은 바로 자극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격려하고 때로는 비판을 통해 개선의 기회를 줍니다. 이런 사람이 없다면 우리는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성장은 고립된 상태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며 때로는 외부의 자극이 필요합니다. 성장에 필요한 것은 사랑만이 아니다. 비판과 자극도 성장의 중요한 일부다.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는 사람과의 인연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삶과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인연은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으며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관계입니다. 이런 사람을 놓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다. 우리는 모두 다양한 인연을 만나며 살아갑니다. 그 중 일부는 놓쳤을 때 후회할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인연을 놓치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소중히 여기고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주변의 중요한 인연을 놓치지 않도록 오늘부터 더 많이 대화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 가치를 확인해 보세요. 후회 없는 인연을 만들기 위해서는 언제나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